안녕하세요. 센텀 OK부동산 오지연입니다. 요즘 세종시 아파트 뉴스들을 보면서 물량 앞에 장사 없다라는 문구가 생각나는데요. 유월 십오일인 오늘 제가 느끼는 최근 세종시 아파트 중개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양도세 중과 전인 오월 삼십일일까지 꼭 매도해야만 하는 물량들의 거래가 어느 정도 되었는데요. 그렇게 해서 나온 물량들도 공급량에 포함된다고 봐야 하겠죠. 올해 한 해 동안 공급되는 아파트 물량은 칠천육백육십팔 세대인데요.
상반기엔 모두 나성동 입주 물량으로 그중에서 올 상반기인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천칠백십육 세대에 불과했습니다.
나성동 리더스폴의 일 단지 삼백사십삼 세대, 트리쉐이드 리젠시 오백이십팔 세대, 리더스폴의 이 단지 팔백사십오 세대니 총 천칠백십육 세대였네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하반기에는 오천구백오십이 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올 초부터 사십 평대를 매도해달라고 하셨던 고객분이 최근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셨는데요. 저희 사무소뿐 아니라 다른 부동산에도 매물을 많이 내놨는데 전혀 보러 오지 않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도 대형 평형일수록 매수세가 없어서 같은 마음을 가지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 이유를 굳이 찾아보자면요. 양도세 중과전인 오월 삼십일일까지 꼭 매도해야만 하는 물량들의 거래가 어느 정도 되었는데요. 그렇게 해서 나왔던 물량들도 공급 물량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하반기에는 오천구백오십이 세대의 물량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대중소 면적별로 반기별 육, 육 개월로 나누어서 입주 물량을 나눈 것입니다. 화살표 빨간색 박스 안을 보시면 막대 그래프 파란색은 이십오 평인데요. 십이월에 입주하는 천칠십육 세대가 있고요. 빨간색은 삼십육 평이고 이천팔백팔십칠 세대입니다. 연두색은 삼십사 평을 초과하는 평수고요. 천구백구십 세대네요. 최근 이 년 동안 반기별 공급 물량 중에 빨간 막대 삼십사 평과 연두색 막대 삼십사 평을 초과하는 평형의 공급의 비율이 높다 보니 그만큼 현재 거래 회전이 더디다고 말씀을 손님께 드렸습니다.
유튜브 썸네일의 플러스 알파가 궁금하실 텐데요. 이십오 평형은 다른 평형보다 거래가 잘 되는 편이었다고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최근 문의 고객분 중에 경기도 이십 평대 아파트에서 세종시 이십오 평으로 이사 계획하시는 고객분이 계셨습니다. 이율이 낮은 금융사로 그 고객분께 맞는 일 잘하는 그 대출 상담사 분도 연결해 드렸고, 대출에 문제가 없다고 하셨기 때문에 경기도 집이 매도되면 바로 세종집을 매수하시려고 하셨는데 연이어 나오는 세종시 특공 폐지라는 뉴스 기대감에 매수보다는 청약으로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세종시 이전기관 공무원을 특공 대상에서 제외하기로 함으로써 앞으로 일반 분양 물량이 늘어나 청약 당첨 기회가 넓어지라는, 넓어질 것이라는 기대감에 음, 전세로 돌리셨는데요. 이십일 년 하반기 세종시 아파트는 단기적으로 공급되는 물량이 많고 세종시 이전기관 특공 폐지 후폭풍이 기다리고 있어서 아파트 거래는 한동안 조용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때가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시죠. 편하게 연락주세요. 최고의 선택을 하시는데 돕겠습니다. 참, 세종시 매매나 전세 매물 접수 전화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이상으로 센텀OK부동산 오지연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